의사일정 제1항 안성시 노인 일자리 창출 지원 조례안을 상정합니다. 송민찬 의원님께서는 나오셔서 발언해 주시기 바랍니다. 본 조례안은 지난 제1차 조례 등 심사특별위원회에서 심사 불허되었던 안건으로 지난 심사 때 위원님께서 말씀하신 수정사항과 관련하여 기배부해드린 수정안에 대해 백영기 사회복지과장님께서는 추가 검토하신 의견이 있으시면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사회복지과장 백입니다. 기존 조례에서 그 미비된 점을 보완하고 또 현재 경기도 16개 시군에서 조례를 제정 시행하고 있는 사항으로 기존 조례 미비한 사항을 추가 보완한 사항으로 조례 제정이 타당하다고 생각됩니다.
네, 백영기 사회복지과장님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은 질의답변을 실시하겠습니다. 위원님께서는 궁금하신 사항에 대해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없습니까? 더 이상 질의가 없으시면 위원님들의 의견을 종합할 필요 없겠구나. 더 이상 찬반 토론할 위원님이 안 계시면 바로 의결하도록 하겠습니다. 의사일정 제1항 안성시 노인 일자리 창출 지원 조례안을 기배부한 대로 의결하고자 하는데 이의 있으십니까? 이의 없으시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